튀기가 쉽거든요, 뒤로. 그래서 웨이트 백은 무조건적으로 뒤로만 빼는 게 아니에요. 특히나 풀 서스펜션 자전거의 경우 체중을 너무나 과하게 뒤로 보내게 되면은 리어 서스펜션의 부담이 증가하기 때문에 자전거 밸런스가 깨져요. 그래서 앞뒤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체중이 너무나 뒤로 빠져있게 되면은 리어 서스펜션이 bottom out을 찍게 되고 그 앞바퀴가 너무 쉽게 뜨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풀 서스펜션 타실 때는 어느 자전거도 웨이트 백은 마찬가지예요. 기본적으로 웨이트 백 자세는 자, 엉덩이가 뒤로 빠지죠. 허벅지가 안장을 벗어나기 시작하면은 상체, 무릎을 구부려서 상체를 낮춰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은 무릎도 충격을 충분히 흡수해줄 공간이 있죠. 그리고 팔 역시 지금 접혀 있는 거 보이시죠? 접혀 있기 때문에 조향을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잘못된 웨이트 백, 뒤로 무조건적으로 버티게 되면은 오른쪽 발을 보시면 지금 무릎이 쭉 펴져 있죠. 쭉 펴져 있고 팔 역시 쭉 펴져 있기 때문에 조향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많, 많겠죠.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 백을 하실 때는 무조건 뒤로 빼는 게 아니라 뒤로 빼신 다음에 자세를 낮추세요. 자세를 낮춰서 앞, 자세를 낮추셔야 중심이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뒤집어지는 것도 방지를 할 수 있고, 그 상태에서 코너도 어떤 급경사에서도 자신이 자세를 낮춰서 핸들의 여유 공간, 팔이 지금 잘 쉽게 놀고 있죠. 여유 공간이 있으면은 조향을 쉽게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웨이트 백을 하실 때는 뒤로 빼신 다음에 자세를 부드럽게 낮춰주세요. 그래야 충격 흡수랑 조향까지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풀 서스펜션의 자전거는 그렇게 하면 무게중심이 뒷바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비비 위쪽에 있게 되거든요. 비비 위쪽에 있게 돼야 앞 서스펜션도 부드럽게 충격 흡수를 해줄 수가 있고 리어 서스펜션도 보다 쉽게 충격 흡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내려오면서 웨이트 백 자세를 보여드릴게요.